그러면 문을 한번 열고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니까 이거 있는데 서울 스테이? 이거 뭔가요?
아, 네. 이번에 저는 그 사업자 내면서 네, 인증받은 업소라고, 네,
허가 받았다 그래, 에어비앤비. 방 먼저 한번 보고 싶은데 여기가 지금 작은 방.
작은 방이에요. 네네.
작은 방인데 침대가 두 개나 들어갔네.
네. 킹침대 하나랑 이제 싱글 하나, 이렇게 해서 세 분이 주무실 수 있게 했어요.
화이트 톤으로 돼 있고 보니까는 조명도 이쁜데 이 조명 직접 다신 거예요?
네.
공사하신 건가?
직접 사다가 제가 이제 기존에 워낙 오래된 그 조명이 있어서 떼어내고 제가 새 제품 갖다 달았어요.
이건 이제 옷걸이 하고 옆에 이거 드라이기 엄청 비싸 보이는데 이런 거는 얼마 주고 샀어요?
네. 그죠? 이거 다이슨요.
아니세요? <laughs> 이런 거 얼마나 하나요?
<laughs> 네. 35,000원이에요.
35,000원. 상당히 비싸네요.
네.
이제 큰 방도 한번 볼까요? 큰 방 엄청 넓은데요?
이 방이 옛날 구이긴 하지만 엄청 넓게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킹 침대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조명에 신경을 좀 많이 쓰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죠?
어때요? 괜찮아요?
예, 좀 느낌이 있고, 이거는 뭔가요?
예뻐요?
이거 뭐 이렇게 붙여놓은 거죠? <laughs> 액자도 아니고 이거는 뭐예요?
아, 너무 제가, 제가 그 심플한 걸 좋아하는데 너무 벽이 빈 것 같아서,
허전해서. <laughs> 요거는 취향 케바케 이럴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가 있네요.
네.
요거는 얼마나 하나요? 이런 거.
저는 이거는 당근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네. 10,000원에 구매해가지고, 지금 위에 시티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다 붙였어요.
예. 이 시트지 직접 또 싸게 사셔가지고 돈이 얼마 많이 안 들으셨겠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숙소를 돌아보니까는 직접 다 하시고 하셨다고, 싱크대는 이렇게 있으셨던 거고,
들어간 돈이 없어요. <laughs> 네. 네, 싱크대는 원래 있었고, 네.
식탁도 4인 식탁 되게 넓고, 요거 육개장 뭔가요?
아, 이거 저희 그 외국 가면은 웰컴 드링크 주잖아요. 오셔가지고 드실 수 있도록 저희는 사발면이랑 네, 약과를 좀 준비했어요.
게스트분들, 거실 공간이 또 이렇게 진짜 넓게 이렇게 빠져 있네요. 여긴 조명이 다 방마다 다른 것 같네요.
네, 다 이쁘죠?
야, 여기, 예, 이쁘네요.
<laughs>
그리고 TV가 엄청 커요. 몇 인치인가요, 이거?
이게 50인치예요.
50인치.
네,
신경을 많이 쓰신, 여기는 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이렇게 또 있네요.
네, 베란다거든요. 근데 베란다는 대부분 뭐, 그 수납이랑 세탁기가 있는 곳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은행나무가 너무 예뻐가지고요.
여기, 그러게요.
앞에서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었어요.
야, 여기 뭐 굉장히 진짜 햇볕도 잘 들고 정말 아, 좋네요.
남향이라서 햇빛이 되게 잘 들어요. <laughs> 네네.
와, 여기 보니까는 화장실이 진짜 키포인트네. 이 화장실이 원래 이렇게 깨끗했나요?
아니요.
아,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깨지고 그런 화장실이었는데 호텔식으로 제가 직접 붙였습니다.
음, 어, 얼마나 들었어요, 금액이?
<laughs> 아, 이거요?
예.
비용은 재료값만 23만 원 들었어요.
23만 원이요?
네네.
야, 화장실 총 공사 비용 얼마나 들었어요?
총 다 해서 지금 50만 원 들었어요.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이제 집을 한번 둘러봤는데 집이 상당히 넓고 좋아요. 제가 보니까 엄청 신경을 많이 써서 꾸민 것 같아요.
그렇게 봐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하죠.
아니, 거실도 넓고, 지금 우리가 거실에 앉아서 찍고 있는데, 제가 에어비앤비 이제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방 2개짜리가 이렇게 넓은 거는 여기가 진짜 처음이거든요.
저희 집이 제일 넓은 거예요?
네, 넓어요. 되게 넓고, 여기가 이제 그 보증금하고 월세가 얼마나 되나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2000에 70에 지금.
야, 서울에, 그래도 여기 보니까 이제 역에서 도보로 10분 이내 거리인데, 2000에 70이면은 정말 싸네요.
네. 다른 집에 비하면 진짜 엄청 싼 거예요.
이 집 봤을 때 느낌은 어떠셨어요?
아, 집 자체는 엄청 좋았어요.
어,
집 자체는 엄청 좋았는데 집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아, 이 공사를 내가 할 수 있을까?
음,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잘 돼 있는데 이 공사도 직접 다 하셨다고 대부분.
네, 네, 전부 다 했어요. 전부 다.
전부 다.
네.
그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그럼 공사하고 이런 기간?
페인트 칠하고, 그다음에 뭐 전기, 그다음에 문, 그다음에 스위치 이런 것들 전체 다 교체를 했거든요.
음,
이거랑 화장실 공사까지 해서 공사는 한 15일 정도 걸렸어요.
아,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안 들었고, 제가 저번에 공사하고 왔을 때 저 뒤에 문 페인트 칠하고 <laughs> 아는 동생이랑 계셨는데, 아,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네네. 네.
이렇게 직접 막 하시는 모습이.
다행히 제가 그 쉬는 동안에 그 목공이랑 그다음에 도장, 그다음에 타일을 그냥 좀 취미 삼아 좀 배워본 게, 네, 취미 삼아 배워본 게 제가 이 에어비앤비를 하려고 제 취미를 배웠나 싶을 정도로, 네,
음, 취미 삼아서. 야, 음, 딱 준비가 딱 다 전문 용어로 아다리라 그러는데 <laughs> 그게 딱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아다리요? 네, 그게 저한테 예, 잘 맞은 것 같아요. 아다리가 잘 맞아서, 네,
어, 어, 그 에어비앤비 요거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는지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많이 뵀는데 우리는 스터디 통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어떤 일 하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음, 네네. 저는 그 백화점에서 쌀국수 장사를 한 3년 정도?
어,
네네. 운영을 하고 있다가, 제가 이제 목 디스크로 인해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손발이 저려가지고 밤에 잠을 한 1년 정도는 못 잤던 것 같아요.
어,
네.
목 디스크 때문에.
네.
음,
그래가지고, 와, 이러다 일만 하다 죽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과감히 1년 전에 은퇴를 했습니다.
<laughs>
네.
그 은퇴를 하시고 이제 에어비앤비를 이제 시작하게 되신 거네요.
네네.
지금 이거 운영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10월 4, 아니, 10월 30일 날 밤에 이제, 네, 등록이 됐어요.
등록? 예.
그래서 말일 날 제가 등록을 하고, 그 다음날 바로 예약이 잡혔어요.
어,
네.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바로 계약이 됐어요.
네, 바로 계약이 됐어요. 그날만 제 기억으로는 세 건이 계약이 됐어요. 하루 만에.
하자마자?
네네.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됐냐고 여쭤봤는데. <laughs> 운영, 계약 얘기가 갑자기, 운영, 예.
운영이요? 운영한 지 지금 오늘 며칠이죠?
며칠, 오늘 6일이네요, 보니까.
6일요? 그럼 6일 됐어요.
예. 아, 11월 1일부터 하셨으니까.
네. 네네.
아니, 얼마나 운영했냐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계약 얘기를 <laughs> 하셔가지고 제가 잘못 질문한 건가. 한번 영상 한번 봐야겠네요, 저도.
아우, 죄송합니다.
근데, 아니, 일단은 바로 계약이 됐다는 거네요.
<laughs> 네네.
저도 에어비앤비가 잘 된다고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뭐, 그 케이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잘 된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실제로 그러면 잘 된 것을 경험을 한 거네요.
그죠. 처음에 올리자마자 하루 만에 그래도 세 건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음, 하루에 세 건이. 야,
네.
11월이 제가 알기로는 또 비수기라 그러더라고요. 에어비앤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는.
네.
지금 이제 에어비앤비 관련된 것들, 이렇게 단기 임대나 이런 것들 보면은 다 잘 된다는 얘기들만 너무나 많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5일 운영을 하셨, 6일 운영을 하셨으니까 뭐 첫날에 잘 됐지만은 앞으로 잘 될지는 아직 미지수네요.
그죠. 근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너무 부정적으로 제가 말씀드렸.
그렇진 않고, 그래도 다행히, 11월 달만, 12일, 아니, 10일 계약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제 기억에. 네.
지금 현재, 어,
네. 금, 토, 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음,
10박 정도 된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도 확인 가능한가요?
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지금 1박 고객님들이 좀 많거든요.
아, 하루.
네네.
어,
1박 고객님들이 많은데 대부분 지금 한국 분들이세요.
어,
네, 그리고 4박 잡으신 분은 이제 중국 분이시고. 네.
아, 해외에 있는 한국 분들이 또 에어비앤비 통해서 우리나라에 오기도 하시니까.
네네.
아, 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 계약이 이루어졌을 때 처음 어플을 잘못 만져가지고 예약이 안 돼서 고생하셨다는 얘기를 제가 전해드렸거든요.
아, 맞아요. 그게 제가 잘못 만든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제가 할 줄을 몰라가지고 제가 금액을 어떻게 올려야 될지 몰라서 처음에 많이 버벅거렸어요.
음, 어,
그러다가 이제 버튼을 눌렀더니 없어지는 거예요. 일자가 딱 거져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럼 여기 금액이 안 올라가는 거구나.
아,
그래서 다 눌렀어요. 이렇게 다 누르고 난 다음에 몰랐던 거예요.
그거 예약 못하게 누른 거네요, 그러면?
몰라서 다 눌러놨다가 풀려고 했는데 풀 줄을 모르는 거예요.
어, 생소하니까.
그래서 네. 그 제가 뭐 컴퓨터에 관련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뭐, 50대든 대부분 그렇잖아요.
음,
뭐, 이런 개통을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작동하는 방법을 숙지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 엄청 힘들었어요.
음, 그쵸. 음, 아, 아니, 제가 보니까는 그때 저도 봤는데 두 달치 예약이 오픈한 지 한 시간 만에 두 달치 예약이 다 못하게끔 돼가지고 저는 두 달치 예약이 다 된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네. 네. 아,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나중에.
바로 그렇게. 그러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에어비앤비가 정말 이렇게 잘 되나 생각했는데 잘못 하셨다고. 잘 조치해서 그래도 다행이네요. 그 타일 같은 거 붙이고 뭐 이런 거 뭐 직접 만들고 하실 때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어,
힘드셨을 것 같은데.
많이 힘들었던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목공이나 이제 도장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좀 재밌었고요.
음,
그러면 이제 타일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저 화장실 붙인 거?
아, 네네. 저, 이 10개짜리가 들어있거든요.
예.
타일 한 박스에 그게 한 30kg 되는 것 같아요. 느낌상. 제 느낌상.
엄청, 엄청 무겁네.
네,
여기 또 1층도 아닌데.
네, 2층까지 이거를 14박스가 들어왔거든요.
그거 혼자 다 옮기셨어요?
네.
아, 전화하시지. <laughs> 어쨌든 대단하시네.
아니, 일당이 비쌀까봐 연락을 못 드렸고요.
어, 어, 고생을 진짜 많이 하시고, 제가 알기로는 직접 하셔가지고 비용 절감이 상당히 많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전체, 네, 지금 들어간 비용은 거의 없어요.
그죠? 자재비만 빼면,
네네. 그 욕실 비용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0 들고 나머지는 비용이 거의 없어요.
50만 원 정도. 음, 그, 그러면 또 이렇게 하나 더 오픈한다면 또 직접 또 이렇게 하시겠어요?
네.
저 궁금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아, 힘들었지만 하고 난 다음에 되게 뿌듯하거든요.
어,
그래서 다음에 또 하나 더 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접?
네네.
되게 굉장히 긍정적인 거 알고 있었는데, 긍정적이시네. 숙소 이제 세팅 했을 때 보니까 아까 당근에서도 사고 또 드라이기도 좋은 거 사고 침대 매트리스 하는 거.
네. 아니에요. 다이슨 아니에요.
<laughs> 어, 근데 숙소 세팅하는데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laughs>
처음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에어비앤비.
네. 처음에 이거 할 때 좀 되게 막막했어요. 막막했는데, 그래도 이제 대표님의 그 강의 듣고서 제가 시작을 하게 됐잖아요.
그죠. 저도 이제 단기 임대를 하니까.
네네. 네네. 용기를 얻어서 시작을 했고, 이거를 또 세팅할 수 있게끔 대표님이나 이제 오공상무님이 옆에서 같이 이제 도움을 주셔서, 네. 세팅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었어요. 네.
스터디원들이 많이 도움을 주셨네요.
네네.
이 월 수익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는지 아마 그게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제 다 돈을 잘 번다고 하는데 직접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시니까 앞으로 숙박 비용을 얼마를 책정할 건지, 그리고 월 수익이 어느 정도 됐으면 좋을 건지 계획을 아마 짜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월 수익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 숙박비가 지금 얼마로 책정이 되어 있죠?
네. 음, 지금 7만 원에 책정돼가지고요. 지금 책정됐고, 할인 들어가서 62,000원 지금.
그러면은 정말 싼 거 아니에요? 지금 7만 원이면?
네네.
주변 시세는 얼마나 하나요?
시세는 지금 85,000원? 네, 2인에 85,000원 정도 하고 있어요.
8만 5천 원 정도? 2인에.
네.
여기는 침대가 4개라 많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인원이.
그죠.
그죠?
네. 최대 저희가 지금 세팅해 놓은 게 7분이시거든요. 게스트 7분 주무실 수 있도록.
7분.
네.
그러면 비용이 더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추가 인당 이제 2만 원씩 이렇게 지금 책정은 되어 있습니다.
기본이 7만 원에 이제 추가당 2만 원씩 이제 올라가는 구조로.
네. 네네.
여기 지금 그러면은, 월 수익을 얼마 정도 예상하시는지.
지금 제가 시작한 지 6일밖에 안 됐잖아요.
<laughs> 네.
6일밖에 안 됐는데다가 제가 지금 시작이기 때문에 한 3개월 정도는 좀 보고 난 후에 그러면 제 생각은, 개인적 생각은 내년 한 봄 정도 되면 한 월 300을 제가 수익을 예상하고 있어요. 네.
월 300 정도.
네.
상당하네요. 그러면 수익이.
네.
여기 월세 2천에 70만 원짜리 숙소를 얻어가지고 월 300 정도의 수익을 올린다고 하면 수익률이 정말 상당히 좋은 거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리스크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2천에 70이니까. 보증금이 또 워낙 저렴하니까.
그죠. 그리고 또 보증금은 돌려받는 거고, 네.
그렇죠. 공사비 뭐 직접 다 하셨고, 이거 화장실 공사하고 했을 때 그 주인분 되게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직접 막 타일 날고 막 하면.
네. 맞아요. 처음에 정말 진짜 힘들었던 게 집주인이 망가뜨릴까봐 아무것도 손은 대지 말고 그냥 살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공사를 하는 중간중간에 오셔가지고 확인을 하셨거든요. 확인을 하시고 이제 화장실 공사를 끝내고 나니까 그 주인분께서 너무 좋아하시면 따로 연락을 주셨어요, 저한테.
어,
집을 너무 예쁘게 깨끗하게 잘 정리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잘 살으라고 휴지도 24롤, 제일 비싼 거, 제일 두꺼운 걸로 주시고 가셨어요.
음, <laughs> 어, 아니, 정말 깨끗해. 저는 이제 전후의 모습을 봤으니까는 완전히 다른 집이 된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 잘 될 겁니다.
잘 될 거라 믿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영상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 이제 아마 이제 처음 시작하셨지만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분들, 그렇죠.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다 잘 된다고 하는데, 그리고 수익이 좋다고 하는데, 말만 그런 건지 알 수도 없고, 또 비용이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직접 공사 다 하시고 하니까는 비용 절감도 하고, 내년 되면 수익도 많이 날 거라고 믿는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에어비앤비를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예요.
네. 네.
그런 분들한테 이제 선배님이니까 6일 된 선배님?
그죠.
<laughs> 6일 된 선배님으로서 한번 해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고민만 하면 평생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도전이 답입니다. <laughs> 네, 도전이 답이에요.
<laughs> 도전이 답이에요. 이거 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말씀해 주시려고 이렇게 적어서 왔다고 <laughs> 보고한다고 그래서 했고, 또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궁금한 거 이제 마지막 질문 좀 드리면 앞으로의 목표가 뭔지 되게 궁금해요.
네네.
제가 이제 봤을 때 저랑 같이 부동산 스터디도 열심히 하시고 굉장히 진취적으로 행동하시면서 하는 모습을 많이 봤고, 이 에어비앤비도 정말 빠르게 진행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실행력에. 정말. 그래서 앞으로는 이분이 어떤 계획을 좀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에어비앤비 시작한 지 3개월, 아니, 6일 됐잖아요, 대표님.
6일. 그쵸. 오픈한 지 6일 됐죠.
네네. 오픈한 지 6일 됐어요.
네.
그래서 이 내년 봄까지 시장 동향을 좀 보고서, 제가 생각한 대로 계획이 좀 잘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이제 33M2, 그리고 좀 더 가서 요번에 특강하는 경매에 관심이 좀 가졌어요. 그래서 이 경매를 좀 배우면서 앞으로의 이제 에어비앤비나 33M2를 경매를 통해서
복합적으로.
여인숙, 뭐 모텔, 네, 이렇게 좀 잘 나온 것들을 경매를 통해서 삼삼렌트랑 뭐 에어비앤비를 겸하는 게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수익형 부동산들 점점 더 늘리고 자기 건물에서 자기 건물을 통해 가지고 이제 경매 낙찰도 받고 또 이런 사업들을 구상을 하시는군요.
네네. 아, 맞아요. 수익형, 네. 네.
아, 오늘 인터뷰하면서 <laughs> 되게 많이 웃었어요, 제가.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저도 계속 도와드리고 응원하겠지만은, 여기 이름이 뭐죠? 그 집 이름이?
아, 저희 에어비앤비 이름요?
네, 에어비앤비 이름?
목동 스테이예요.
목동 스테이. 제가 이 링크에 목동 스테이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많이 계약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 한국에 오시는 많은 게스트분들한테 좋은 기억들을 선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인터뷰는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